안녕. 저희 유니폼 샀어요. 유니폼 샀어요. 보여줘. 저희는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 와 있습니다. 오늘 첫 경기 파이팅!
네, 이렇게 저희가 전북 정읍여고 스쿨어택을 오게 됐는데요. 같이 함께 가시죠.
작년에 스쿨어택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때 너무 저 가, 당첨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저희가 신청을 했는데 될 줄 몰랐는데 돼가지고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
지금 시즌 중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실 줄은 몰랐어요. <laughs>
뭐 행사를 한다고 해가지고 저희 학생부 선생님이 준비하신 건 줄 알았는데 전혀 몰랐어요. <laughs> 이렇게 봐가지고 너무 좋고 부상 조심하고 항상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길 바랄게요.
용오빠 빨리 나으시고 그라운드에서 얼른 봤으면 좋겠어요.
네. 저 다 사랑합니다, 전북현대 선수들.
사랑합니다. 영원히 전북현대 사랑할게요.
최강 전북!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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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로, 열로, 열로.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마지막에 거기 영상
거기 써주세요. 이거 마지막 영상으로 꼭 써주세요. 저희가 신청하지는 않았는데 친구예요, 친구. 같은 반 학생. 전북 현대, 전북 현대. 다시 해, 다시 해.
마지막에 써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마지막에 썸네일로 꼭 써주세요. 시, 시, 시작. 전북현대, 전북현대, 전북현대. 바로 전북 현대 화이팅!
이게 뭐라고? 저장 저장해야 돼요.
진짜냐?